자, 여러분, RF온라인 넥스트 핵심 콘텐츠 곧 업데이트 되는 거 월드 서버 간의 전면전 서버 대항전 코어 월드입니다. 이거 영상이 하나 나왔거든요. 이 영상에서는 코어 월드의 플레이 모습과 새롭게 등장하는 세 번째 아티팩트 퀀텀 디스크 내용까지 나와 있고, 팔월 예정 업데이트 네메시스 사 층 길드레이드 신규 난이도 지옥 난이도가 나온다고 했었거든요. 그거 관련으로 영상이 제작된 것 같습니다. 본격적으로 내용 한번 살펴볼게요. 월드 그룹 보스 크라토르가 추가가 됩니다. 신규 월드 보스 컨텐츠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코어 월드는 사이언 용병 여러분들의 출생 근원인 아케인의 의식이 존재하는 곳이라고 해요. 다양한 종족이 만날 수 있다는데 여기에서 서버 대전이 이루어지는 것 같습니다. 이 코어 월드에 참여하기 위해서는 몇 가지 조건을 충족해야 된다. 참여를 위한 최소 조건으로는 특정 레벨 이상, 각 서버별 레벨 랭킹 기준 일 등부터 백오십 등까지, 세부적인 거는 추가로 공지를 한다고 하고, 여기 월드 A에 일 그룹, 이 그룹, 삼 그룹, 사 그룹, 오 그룹, 서버 일, 서버 이, 서버 삼 요렇게 되어 있네요. 여기 보면 서버 세 개 각각 백오십 명 해가지고 일 그룹, 오 그룹 배치를 합니다. 즉 각 서버에 삼십 명씩 총 구십 명이 한 개의 그룹에서 전투를 벌이게 되는 거죠. 컨텐츠 시작 전 각 그룹별 총 인원이 가득 차지 않으면 랭킹 조건과 관계없이 특정 레벨 이상인 용병들이 코어 월드 시작 이후 특정 시간에 자유 입장이 가능하다고 해요. 인원 부족의 요소는 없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작 때까지 무조건 입장을 하고 있어야 되는 그런 상황인 것 같습니다. 맨 처음 시작을 하면 지정된 팀 진영 위치에서 플레이가 되고, 게임 시작 이후 팀 진영 문 앞을 지키는 gatekeeper를 만나게 됩니다. 이 gatekeeper를 처치를 하면 최종 보스 크라토르 보스방에 위치한 중앙 필드로 이동하는 포털이 열리게 되는데, 여기에서 최종 보스를 사이에 두고 쟁탈전이 시작되는 구조입니다. 크라토르 보스방에 진입할 유리한 위치를 먼저 선점을 한 다음에 보스방이 열리면 빠르게 진입해서 보스의 처치 기여도를 올리는 방법이 첫 번째 공략 방법이 있을 것 같고요. 두 번째는 본격 시작하기 전에 사전 합의된 팀들 간에 암묵적으로 동맹을 맺어서 나머지 한 팀이 보스방으로 향하는 통로를 막고 나머지 한 팀이 보스를 잡는 이런 방식. 이거는 뭐 주마다 보스몹을 잡는 서버 정해놓고 돌아가면 되겠죠. 이거 다른 전략도 있겠지만 게임 플레이를 하면서 다양한 전략들이 나오게 될 것 같고요. 이 코어 월드는 토요일 격주로 진행이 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코어 월드 진행되는 주차에 지정된 요일 코어 월드 참여 조건 랭킹 선정이 완료가 되고 각 용병들의 참가 가능 여부를 확인할 수가 있다고 해요. 참가 자격이 확정된 용병들은 토요일 저녁 아홉 시에 코어 월드가 오픈되면 코어 월드 로비의 입장에서 오 분 동안 다섯 개의 그룹 중에 입장할 그룹을 선택하게 된다고 합니다. 이때 중요한 게 토요일, 원래 광상전 매주 진행이 됐다가 최근에 격주로 진행이 됐죠. 한 주는 코어 월드, 한 주는 광상전 이렇게 진행이 될 것 같습니다. 세부 방법으로는 토요일 저녁 아홉 시에 코어 월드 로비에 입장을 하게 되고요. 오 분 동안 다섯 개의 그룹에 입장할 그룹 선택을 하고요. 아홉 시 오 분에 선택한 그룹 내에서 코어 월드가 시작이 되고 컨텐츠에 입장을 하면 잠깐의 대기 시간을 거친 후에 플레이를 시작하고 약 삼십 분간 치열한 전투가 진행될 예정이라고 하네요. 새로 추가되는 서버 간의 경쟁 컨텐츠인 만큼 진행 방식과 승리 방식 이거 현재 궁금한 상황인데요. 참여 조건, 상세 정보는 공식 포럼 공지를 통해서 자세히 안내드릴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그 다음 신규 던전과 신규 장비입니다. 신규 artifact, Quantum Disc, Psionic Capsule, Dimension Cube, 이거의 뒤를 잇는 세 번째 아티팩트라고 해요. 장비 강화를 진행함에 따라 총 네 종까지의 옵션을 보유하게 된다. 첫 번째 강화 시 명중 옵션이 추가가 된다. 삼, 오, 팔, 십삼 강화 시 랜덤으로 추가가 된다고 하네요. 이거 랜덤으로 옵션 추가가 되는 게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플레이 성향에 맞는 옵션을 선택해 가면서 강화를 진행하라고 하는데 이게 랜덤으로 강화가 되는데 내가 선택을 할 수가 있나요? 이건 한번 봐야 될 것 같고, 그 다음 네메시스 비밀기지 사 층입니다. 팔십이 레벨부터 구십 레벨까지의 몬스터가 등장을 하는 던전인데 희귀장비, 희귀재료, 영웅장비, 영웅재료 등이 획득이 가능하다고 해요. 여기에 신규 조건부 패시브 스킬 일 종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합니다. 사 층 던전 보스로는 이동하는 대형 제철소 그랜드 포지가 있는데 방어력이 매우 높은 보스, 일정 거리 이상으로 접근하는 대상을 무차별적으로 밀어내고 내리찍는 공격을 한다고 합니다. 전면 분쇄기에 닿을 경우 피해를 입고 주변에 용암을 떨어뜨리는 광역 공격, 적절한 공격 위치를 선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고 하네요. 이 보스, 영웅 장비와 영웅 전용 장비, 인포서 무기, 하체 보호대, 장신구, 반지를 확률적으로 획득할 수 있다고 하는데 중요한 게 게임을 하면 할수록 피브이피에서 인포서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무래도 사 티어 장비일 것 같고 영웅 보스 장비니만큼 그 성능은 확실히 좋을 것 같습니다. 쟁서버에서 쟁탈전 나오기 충분한 장비일 것 같고, 마지막으로 길드레이드 매우 어려움 지옥 난이도 확장이 추가가 된다고 합니다. 난이도가 상향된 만큼 상향된 주요 보상들, 영웅 장비, 영웅 장신구, 스킬, 설계도, 홀리 스톤 결정 등을 획득할 수 있을 것이라고 하네요. 다음 찐 마지막으로 코스튬 관련 내용도 있었네요. 여름이니만큼 수영복 코스튬을 준비를 하고 있다. 세부 모습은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넷마블이 이런 건 되게 잘 만들고 있습니다. 남캐, 여캐 둘 다 구현이 되어 있다. 저 같은 경우는 여캐니까 이건 무조건 사야 돼. 이렇게 될 것 같네요. 자, 이렇게 RF온라인 넥스트 실제 서버 대항전 코어 월드 플레이 영상을 보면서 어떤 내용인지 살펴봤고요. 새로운 아티팩트, 새로운 던전과 보상, 코스튬 정보들 살펴봤습니다. 개인적으로 서버 대항전 코어 월드 많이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에요.
요즘에 할 것 없다, 뭐하지? 이런 생각이 드는데 이게 게임의 재미 다시금 느낄 수 있는 컨텐츠가 될 것 같습니다. 자, 이거는 실제 오픈을 했을 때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그때 한번 말씀을 드리고 이번 영상은 여기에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영상 마치겠습니다. 끝. 안녕.